배우이. 아! 야야야. 어이가 없네. 아니, 탈진. 다음엔 저도 탈진 좀 들어야겠어요. 어이가 없네요. 오늘 롤이야? 오늘 롤 끝났어요. 오늘 좀 지각했네요. 제가 꿈을 꿨는데 탑하는 꿈을 꿔가지고. 짜잔, 사실 꿈이 아니었던 거임. 여보세요?
헤징님.
네.
저 아까 저 할 거 끝나고 헤징님 게임 얼마나 했지 하고 딱 보는데 그 탑에서 이즈리얼과의 그
<laughs>
진짜
잘못 들어가신 거 아니에요?
바로 화면 내리고서 킵에 뜨시던데.
아니, 키메는 안 떴어요. 사과한 거죠.
<laughs> 아, 네?
<laughs> 사과한 거예요.
누가 사과를 화면 끄고 해.
<laughs> 아니, 이건 진짜 억울한데 사과했어.
아, 그러니까 탑 메뉴판 불러주세요.
메뉴판이요? 아, 뭐 할지? 가능한 거요?
아니 잘하는 거, 할 줄 아는 거.
<clears throat> 할 줄 아는 거? 근데 할 줄 아는 거면 베인도 할 줄은 알죠.
잘하는 거, 잘하는 거.
케일.
선픽이면 근데 좀 애매하지 않나?
근데 왜요? 케일 초반에 너무 약해서요?
아니 하고 싶은 거 하세요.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나 지금?
아, 그래요?
근데 케일 진짜 오랜만에 본다. 저 챔프가 삭제된 게 아니구나. <laughs> 황제 레전드 듀오.
네, 듀오를 듀오라고 하는 거예요?
그냥요?
와, 근데 진짜 피오라로 2연승했어. 제일 최근 전적이.
헤징님.
네?
헤징님하고 좀 다른 피오라예요.
어떻게 달라요? 저랑 비슷해 보이는데.
헤징님은 진짜 아무것도 안 하시잖아요.
아니에요. 저 그래도 피오라 승률 75%예요.
헤징님 탑할 때 우물에다가 고의 뇌 빼고 이렇게 모셔놔 놓고 가잖아요. 여기 중앙에다가.
아니에요. <laughs> 여기에 대.
<laughs> 네. 헤징님은 원신 말고 다른 거 뭐 하세요? RPG.
RPG는 안 하죠. RPG는 근데 여러 개 하면은 좀 그렇지 않나? 레트님도 로아 안 하시잖아요. 주위 분들 다 로아 하는데.
아하!
아니 어떻게 말파이트한테 저 라인전을.
아니, 말파는 질만하고 카운터라니까요?
아니 1렙 말파가 도대체 왜 카운터야?
아니, 카운터도 공속이 느려지는데 괜찮습니다. 케일은 신속 포터니까.
아니 그럼 이름 맞으면 안 싸우면 되지.
<laughs>
<laughs> 아 진짜.
빨리 정글 드시고 탑 오시면 되죠.
아 1렙 말파한테 지면서 갱을 와달라고 하니까 진짜 오늘 진짜 큰일 났다.
왜요?
님 보니까 큰일 났다고요.
아니에요. 듀오에 대한 믿음이 그렇게 없으시면 어떡해요.
저 듀오에 대한 믿음이 이렇게 빨리 깨진 것도 진짜 신기하긴 해요.
아이, 기둘. 아, 진짜 오시면 돼요, 오시면.
족밥인 척 나대보셈 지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미 하고 있음. 항상 하고 있음.
지금 붙도록 해봐 말파가. 동선 낭비, 시간 낭비. 저 땅굴 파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느려지게 했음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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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! 아, 레트님 드리려고. 족밥인 척하고 일부러 마킬 주고.
네.
아, 이거 뭐야, 어딨어. 아, 그 이름이 뭐지? 아, 350원짜리 모임?
350원이요?
아, 인정. 아, 왜 없어? 왜 안 찾아? 와, 시간 낭비 개오졌다, 모임?
아니 헤징님,
네?
저를 얼마나 오래 하신 분이 <laughs>
아니, 이름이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죠.
우리
아야.
흘
오! 정글러!
지금 개 뛰는 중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네, 나대봄, 나대봄.
말파 노궁이잖아.
네네네, 노공이에요.
고? 다이브 다이브.
플래시는 있을 텐데. 오케이. 나한테 오.
그냥 공 꽂음?
아, 행복해.
이게 정글 차이지.
제가 만들어냈는데.
아니 누가 봐도 지금 객관적인 지표가 이렇게 보여주는데.
<laughs> 맞아요. 궁은 쳤을 것 같은데.
아 깜깜깜?
오. 어? 와, 나이스. 못 잡을 줄 알았는데.
이거 전령까지 풀게 탑에.
네? 행복하다. 최고의 정글 인정합니다.
무난하게 이긴 판인데 이거는?
그러게요.
<coughs>
뭐야, 얘 궁 없는 거 아닌가? 네. <laughs> 어때요, 레트님?
리신. 아, 이 정도 봐줬으면은 근데 <laughs> 솔직히 저 말파한테 지면은 그게 더 말이 안 되는 게 아닐까요?
이번에 <laughs> 네? 킹 친구들?
이 친구도 잘 피하네.
<laughs>
우리 케일텔 언제 쓰냐? 아, 진짜.
아니 근데 탈 타이밍이 없어요.
아, 키우는 뭐해 그냥.
bottom 언제 밀어요? 2차 밀었어요, 2차.
리신 윗정글 갔어요. 이거 먹고 있을 것 같은데?
위에요? 뭐야, 진짜네? 내가 먹었다.
얘 궁 없어. 죽여, 그냥. 아!
잡을 것 같은데? 아, 아깝다.
친님.
네? <laughs> 레트님.
좀 느낌 많이 없는데?
이건 아까 전 최선을 다했어요. 이건 진짜 아까운 거죠. 블라디다. 뭐야?
이거 근데 좀.
화이팅! 레트님 화이팅! 아!
근데 우리 bottom 왜 안 옴? 얘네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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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셈 타셈.
네, 궁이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아직 안 죽었어요, 아직.
타 타 타 지금 타!
아니, 타고 있잖아, 타고 있어요.
타라고! 타라고! 아, 탔어?
탔잖아요! 왜? 얘 말파이트 노궁.
리신 리신.
야.
헤징님 화내서 미안해요. 안 탄 줄 알았어요.
네?
<laughs>
<laughs> 아니, 아직 죽어있는데 막 타라고 하시고.
근데 이거 먹자.
뭐야?
아. 이 완벽한 jungling.
뭐야? <laughs>
이제 예술 그 자체였다. 미드 풀고 탑 풀고 bottom 풀고 전령 두 번에 용 두 번 그냥.
미드요?
미안하다 리신아.
뭘 미안해요. 아, 벽을 느끼게 해서 미안하다는 거예요?
저 친구는 리신이 못한 건 아닌데 단지 상대적인 게임이라 팀원한테 욕먹었을 거 아니에요.
네.